이 향기만 나도 집 안 분위기 확 달라져요. 누구나 취향 존경 외칩니다. 이 꽃은 각종 명품 브랜드 향수의 중요한 원료인 은방울꽃입니다. 꽃이 피면 고급 향수보다 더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향기가 집안 가득 퍼지고 공기 중에 포름알데히드까지 정화해줍니다. 이 향기를 자주 맡으면 뇌가 편안해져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 마음도 몸도 건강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39 900원이면 새롭게 개량된 고품질 씨앗 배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발아율 99%. 초기 물만 주면 이후엔 거의 관리 없이도 평생 꽃을 피우는 강인한 생명력. 영하 20도 한파도 섭씨 40도 폭염도 문제 없어요. 지금 심으면 28일 후면 꽃이 활짝 피고 1년 내내 반복 개화. 모든 씨앗은 항균 처리 완료. 벌레 안 나고 비료 필요 없고 관리 초간단. 집안이 늘 깔끔하고 아름다워요. 오늘 하루만 재배기지 직영 특가로 반값에 만날 수 있어요. 꽃이 안 피면 10배 환불 보상해드려요. 진짜 영리스크. 주문 즉시 재배기지에서 직출고 지금 안 사면 내년 재입고는 불확실합니다.